십팔 강 Il fait très beau. 날씨가 참 좋아. Bonjour. 안녕하세요. 레전드 프랑스어 첫걸음의 홍영기입니다. 계절과 날씨에 관한 표현들, 프랑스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본문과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문을 들어보시죠.
Il fait très beau.
Oui, c'est enfin le printemps.
J'aime cette saison. Il fait doux.
Moi, je n'aime pas l'automne et l'hiver. Il fait froid.
첫 번째, 날씨를 말할 때 beau라는 표현이 등장하죠. 형용사 beau는 멋진, 아름다운 이런 뜻으로 주로 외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쓰지만 날씨에 관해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il fait beau 라고 하면은 날씨가 좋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enfin에 대한 설명입니다. 민수가 Oui, c'est enfin le printemps 라고 말하죠. 여기에서 시간 부사 enfin은 마침내, 끝으로 라는 뜻입니다. 구어로는 드디어 라는 뜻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Enfin tu es là 라고 하면 드디어 네가 왔네 이런 문장이 되죠. 세 번째는 지시형용사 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aime cette saison. 나는 이 계절이 좋아 라고 할 때 이 cette는 지시형용사 ce의 여성형입니다. 지시형용사 ce는 명사 앞에 위치하면서 이, 그, 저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이, 이것의 의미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Ce mercredi, c'est mon anniversaire 이렇게 말하면 이 ce mercredi는 이 수요일, 즉 이번 주 수요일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이번 주 수요일이 내 생일이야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본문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Il fait très beau.
Oui, c'est enfin le printemps.
J'aime cette saison. Il fait doux.
Moi, je n'aime pas l'automne et l'hiver. Il fait froid.
지금까지 배운 내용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사항은 책 레전드 프랑스어 첫걸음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또 만나요. Au revoir!